반갑습니다. 포드링컨 정태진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용기 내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의 출고 브이로그는 바로 저희 포드 스포츠카 머스탱이고요. 내일 도착할 차량이 바로 머스탱 지티 컨버터블입니다. 어, 저는 이 영상을 찍게 되면은 뭐 출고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단순 출고 과정만 찍는 게 아니라 그 차량에 대한 현재 흐름이라든지 정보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에 저희 머스탱 구입 예정이신 분들이 있으시다 하면은 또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머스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에 이제 새롭게 풀 체인지가 돼서 국내에 출시를 했고요. 그리고 머스탱 그 구입 과정 속에서 가장 많이 여쭤봐 주시는 사항 중에 그 세 가지 용품이 있습니다. 어, 전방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그리고 락 폴딩 이렇게 있는데 이 세 가지는 결국에는 전선을 건드려야 되는 작업입니다. 어, 그 전 모델 머스탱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다 했긴 했지만은 이번 풀 체인지 모델부터는 이 전자 그 계열 부분들이 원체 많이 이 함축적으로 들어가 있고 복잡하다 보니까 작업을 하고 난 후에 그런 애프터 서비스가 저희 공식 서비스 센터로 오시게 되면은 만약에 차에 문제가 생길 시 보증이 매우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전선 작업 같은 경우에는 코딩하고 전선을 또 이렇게 꽂아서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러한 오류들이 많이 일어나기에 이 세 가지 작업들은 할 수는 있으나 아무래도 보증기간이 저희가 길지 않습니까? 오 년이기 때문에 그 오 년 동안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상 없이 타면은 괜찮지만은 혹여나 문제가 생기면은 저 또한 담당자로서 에이에스 처리 과정이 있어 조금은 어려울 수 있다, 도움드리기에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머스탱 입항 관련인데 저희가 하반기 입항의 머스탱 대수가 대거 축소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아시겠지만 이 현재 미국 관세도 그렇고 그리고 저희가 한미 에프티에이가 현재 관세가 없이 수입되다 보니까 판매 금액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스탱 판매 금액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생각보다 많이 저렴하실 겁니다. 그만큼 저희는 거품 없는 합리적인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독일차의 할인들 막 천만 원, 뭐 천오백 할인 그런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든 사셔도 그렇게 크게 뭐 눈 뜨고 코 베이는 그러한 할인을 못 받아서 뭐 차 잘, 잘못 샀다 그런 경우는 잘 없으실 겁니다. 물론 저 또한 여기서 일, 이 년 있던 사람이 아니라 올해 칠 년이 넘은 이 딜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저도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내일 도착할 차량이 아까 서두에 전달드린 대로 지티 컨버터블인데 우리 이번 고객님께서는 이제 포르쉐 차량을 타고 계시는데 어, 이런 스포츠카들을 원체 좋아하셨고 그리고 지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번 모델 끝으로 이제 끝입니다. 지티가 이제 끝이기 때문에 그런 희소성도 있을 뿐더러 아무래도 자연흡기 팔기통만의 그 소리, 그 사운드가 있겠죠. 그 매력에 원하셨던 우리 고객님께서 지티를 보시자마자 바로 시원하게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어떤 색상으로 계약을 하셨는지 이제 내일 제가 출근하면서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칠월 십오일 조금 전 저희 고객님 머스탱 차량이 도착했습니다. 외장 컬러는 Glabber Blue, 그리고 내장은 스페이스 그레이로 어떤 색상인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컬러가 Glabber Blue입니다. 색상은 일반 하늘색 가까운 컬러라고 봐주시면 되고, 어, 지티 특유의 그릴, 그리고 휠 디자인, 그리고 이 위에 에어덕트가 있습니다. 그 뒤로 넘어와서는 머스탱은 또 이 뒷면이 정말 예술이죠. Sequential 방식의 테일라이트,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티 타시는 분들은 이 배기 사운드를 가장 좋아하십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 소리 하나로 지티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그만큼 이 자연흡기 팔기통만이 가지는 이 배기 사운드는 실제로 들으시면 더 가슴이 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오픈카 컨버터블이다 보니까 이제 오픈을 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와서 오픈을 하시려면은 조금 번거로우실 수 있는데 레버를 돌려서 정차 상태에서 버튼을 꾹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넘어가죠. 컨버터블 오픈한 머스탱 차량입니다. 너무 멋있죠? 이 맛에 컨버터블을 구입을 합니다. 아무래도 컨버터블을 구입하시면 아쉬운 점은 후방 블랙박스를 설치하시기 조금 아쉽긴 하나 그래도 이 오픈을 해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다는 이 매력이 가장 크긴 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님이 요청 주신 용품 작업 후에 내일 모레 고객님 품으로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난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용품 작업을 마친 우리 고객님 머스탱 차량이고, 어, 썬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썬팅계에서도 명품인 후프옵틱의 클래식 등급을 적용을 했습니다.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반사 느낌에 조금 있어서 초록빛깔의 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컬러와 매칭이 너무 잘 된다는 점, 그리고 차량은 또 유리막 전문 시공을 맡겨서 더 반짝반짝 빛나죠.
그래서 해당 차량은 번호판 장착하고 어, 잠시 뒤에 우리 탁송 캐리어 차량이 올 예정이라서 어, 안전하게 실어서 우리 고객님 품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탁송 기사님이 도착하셔서 안전하게 차량을 싣고 우리 고객님이 계시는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원칙상 어, 저희가 전시장에서 인도를 해야 하나 우리 고객님들의 이런 스케줄이라든지 부득이한 사정으로 꼭 어, 자택에서 또는 근무지에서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따로 협의를 해서 인도를 준비하도록 합니다.
저 궁금하시는 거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저는 이제 차량 인도 이상 없이 끝내놓고 사무실로 가는 길입니다. 끝으로 머슬카의 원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스포츠카가 바로 저희 머스탱입니다. 그만큼 정말 멋지고 매력적인 차량인 만큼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예비 머스탱 오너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로 어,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